정 정성이에요.
성. 규유 상종.
우승하신 팀에게 소정의 현금과 연차 일 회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심동체 게임 트와이스 하나 둘 셋. 오! 사과 하나 둘 셋. 아. 비티에스 하나 둘 셋. 셋. 오, 정답. 네, 정성팀 하나 갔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규 일 대 삼으로 그럼 첫 번째 퀴즈는 우리 규유상종이 승리! 두 번째 이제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서 일하고 있나요?
아트사인!
그렇습니다. 아트사인 여러분 사랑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트사인 여러분 사랑하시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애사심을 알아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게임. 삼 초 안에 아트사인의 물건 다섯 개 말하기입니다.
어? 다섯.
작품들을 뭐 이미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물건도 너무 많이
아, 맞아요.
어? 아 진짜 많이 했어요.
찍으시고, 우리 헌씨 같은 경우는 아트사인 거의 전 제품을 <laughs> 맡아서 촬영하시기 때문에 쉬운 뭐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규유상경님이 또 이기셨기 때문에 이번에 정성팀부터 아니죠.
같이요?
자, 바로 갑니다. 정원이부터 시작!
아트사인 월프레임, 월프레임.
하나, 둘, 셋! 월프레임 월프레임 탈락.
아, 뭐야!
아, 아, 쟤는 저.
이거 어려운데? 있는 거 아니야?
아, 할 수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월프레임 다섯 프레임 진짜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월프레임, 쇼케이스, 모바글러브.
하나, 둘, 셋! 탈락! 은우씨! 하나, 둘, 셋! 탈락!
어, 이거 너무 어렵다.
자, 갑니다. 시작!
월프레임 다섯 프레임, 이모 프레임, 모바글로브 쇼케이스.
하나, 둘, 셋! 오! 이거 인정인가요?
우와.
오케이, 인정!
월프레임 다섯 프레임, 이모 프레임, 쇼케이스, 모바, 모바글로브 쇼케이스.
오, 인정. 좋습니다. 바로 갑니다.
아, 난 모르겠는데 이거.
성원씨. 시작! 하나, 둘, 셋!
월프레임, 알프레임, 다섯 프레임, 모바글러브 몰딩!
인정? 오케이. 딱 맞췄어.
몰딩 데코 아닙니까?
아니죠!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 아트사인 몰딩 데코. 뭐였죠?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
이거 이거.
맞, 시간.
다섯 프레임, 월프레임, 모바글러브 몰딩, 뭐 하나 했어요.
네.
이모 프레임,
이, 인포 프레임?
뭐 하나 뭐 했어요?
이모 프레임.
맞죠?
이게 뭐야?
맞아.
아, 했어! 백 퍼센트 했어요! 돌려보세요!
쇼케이스 모바글러브.
하나, 둘, 셋, 탈락.
쇼케이스 세트미라 쇼케이스.
하나, 둘, 셋, 탈락.
아!
은우씨 바로 갑니다.
쇼케이스.
경기. 두 번째 경기는 어, 사장님께 한 말씀 네, 드리자면, 네, 여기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세요. 네.
어, <clears throat> 사장님.
사랑하죠.
어, 존경하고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정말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아트사인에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리스펙!
어, 전 건가요?
네, 말은 느렸지만 이제 몸을 빨리 움직여서 일에 열심히 보태겠습니다.
어, 전화위복.
야.
여러분들도 굉장히 즐거워하실 것 같습니다. 찾아라 아트사인!
어? 찾아라 아트사인.
저희가 상품 코드를 불러드릴 겁니다. 상품 코드를 불러드리면 빠르게 찾아서 이제 오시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
아. 일단 가, 일단 가.
나이스. 범인은 요, 요 뒤쪽입니다. 여기 잘라가지고 이제 앉으신 테이블 잘라서 그 뒤쪽으로. 일, 삼, 사, 사! 일, 삼, 사, 사!
일단, 일단 가, 일단 가.
저는 기대 안 합니다.
아, 기대 안 해요?
네, 기대 안 합니다.
네, 지금 차, 찾는 게 아니고 자기 분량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나대지 마세요. 나대지 마세요.
화이팅!
아, 다 뒤적혀 있구나. 아니, 차례대로가 아니라.
그인 줄 알았어요?
어, 오디오, 오디오 비니까 내려가세요.
이거 어떻게 뽑아요?
장사를 돼?
일단 가자.
일, 삼, 사 맞는데, 아니 물건을 갖고 오셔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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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야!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힌트 들어가. 오만 원짜리야, 오만 원짜리야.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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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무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습 게임으로 가고. 네, 이제는 아셨으니까 깔끔하게 무효로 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무 잘하셨는데.
하나 더 있었어요.
앵그리버드
하나 더 있었어요. 그냥 이거 내가 가져갔으면 됐잖아.
되게 방울이 맞았어요. 방울이 맞았어요.
아, 진짜.
이 열정 높이 삽니다. 사실 저희 심판님께서 네, 항상 여기 지금 경기 감독해 주시면서 네, 정확하게 또 네, 판단,
뭐예요?
독수리 같아요, 독수리.
판단, 판정, 판정을 내려주시니까.
와.
자, 첫 번째 경기가 이제 무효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 물건 하나를 찝어 주실 겁니다.
무효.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성아 씨랑 우리 상규 씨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랑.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요?
일공팔육이.
일공팔육이.
일공팔육이, 일공팔육이.
일공팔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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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공팔육이.
손상규 화이팅!
천천히 해, 천천히.
일공팔육이,
와, 대박.
애가 오사쿠.
이거 보여?
와,
이거 보이냐고.
대박이다.
야.
규유상종팀 승리! 와! 세리머니 한번 해주시죠.
알겠어, 알겠어.
나이스. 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바로 찾으셨네요? 와, 이거 찾기 힘들었는데?
아, 네, 제가
네, 한번 진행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팔팔삼육!
아니 팔삼육! 나 아까 본 거 같은데 팔팔삼육.
나도 본 거 같은데 저기.
<laughs> 나 팔팔삼육 본 거 같아.
뭐 있는 거 맞아?
너희들 되게 재미없다. <laughs> 차분하게 안 보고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서 안 보고 그녀가 찾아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분발하시고. 한숨 잘까요 저희? 네, 저희 한숨 자고. 일어나면 찾아왔겠죠?
힌트 하나도 없나요?
아, 진짜 솔직히 이 뒤쪽이라는 힌트 말고 더 큰 힌트를 드릴 수가 없어요. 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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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여기가?
정말 못한다. 응?
와! 야! 야! 나 잊어버리야! 됐잖아!
여기 있습니다. 세리머니 한번 해주시죠.
진정해, 진정해.
어?
이 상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우리 아트사인의 어떤 상품인지.
아, 아. 네, 저희 아트사인 포켓패드라는 겁니다. 정말 기능이 간편하고 편리하고 유용해요. 간편, 편리, 유용. 이 세 글자 외워두세요.
이게 무슨
왜, 왜 제가 이 간편, 편리, 유용하다고 했느냐?
저씨.
붙이면 돼요. 붙이세요. 떼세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고, 원하는, <laughs> 원하는 통역 가능해요.
말을 못해.
이게 맨질 맨질맨질한 곳에 이거 붙이면 그냥 붙어요.
자기가 뭐라고 했는지 모른다. 맞아. 어, 그니까, 그니까.
스티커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트사인 포켓 패드.
원하는 인쇄물 넣어서, 원하는 인쇄물 넣어서 그냥 붙이기만 하면은.
오케이, 정성팀 승리!
잘했어요, 잘했어요.
팔 오 하면서 요렇게 아니죠?
이하는 사실 안 뽑는데.
있는 거야 진짜.
뽑면
자,
되면은 아, 뭐 상규 씨가 굉장히 압도적인 능력치를 뽐내 주시면서 아, 규유상종님의 승리!
알았어, 조용히 해.
이번 경기는 사십 점짜리 게임이었습니다.
땀난다, 땀난다. 사십 점?
아, 좋습니다.
아!
정성팀 이십 점, 규유상종팀 오십 점으로.
이십 점.
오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대 오십 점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십 점 대 오십 점으로 현재 규유상종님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아,
네, 두 분 충분, 어, 케미가 충분히 좋았어요. 네, 좀만 힘내주시고.
아, 충분히 하시죠.
아, 잠깐만, 너무 우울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안문숙 씨.
<laughs> 좋습니다. 여기서
아, 시끄러워요. 아, 정말 짜증나 죽겠어.
이 분위기 잠시 소강 상태로 십 분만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점. 카메라 꺼지자마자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카메라 커트하겠습니다.